진흙으로 만들어진 인간. 스스로 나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나는 에티오피아와 에리트리아 사람들, 북수단과 남수단 사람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람들, 이슬람교인들과 기독교인들과 같은 엄청난 트라우마를 경험한 여러 나라와 문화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일하였다. 이 과정에서 얻은 폭넓은 경험을 통해 문화와 언어, 심리적인 배경과 상관없이 모든 인간은 트라우마 경험들로부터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선천적으로 타고났다는 것을 깨달았다. 인류는 하나의 종으로서 유전적으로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을 타고난 것이다. 만약 우리가 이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인류는 태어난 뒤 얼마 되지 않아 멸종되고 말았을 것이다. 우리는 트라우마 경험에서 단순히 회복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트라우마 자체가 자연적인 인류 진화 과정의 일부분이다. 트라우마를 경험한 모든 사람들은 그들에게 내재된 이 선천적으로 타고난 자연 치유력을 이용할 수 있다. 여러 과학 분야에서 트라우마와 외상 후 스트레스, 그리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격렬하고 헤어나기 힘든 감정들에 대해서 지속적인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인류가 어떻게 감정을 경험하는지에 대해 나름대로의 개념을 정립하고 발전시켜왔다. 심리학자들은 감정이 자아와 무의식에 의해 통제된다고 믿는다. 신경학자들은 감정이 두뇌의 일정한 부분에 의해 통제된다고 믿는다. 생리학자들은 감정이 신경계에 의해 통제된다고 믿는다. 정신생물학자들은 감정이 뉴로펩티드들의 생성과 이 뉴로펩티드들이 두뇌와 몸의 여러 부분으로 전송되는 것에 의해 통제된다고 믿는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트라우마로 인해 일어나는 반응과 행동들은 여러 시스템들이 매우 정교하게 상호 의존하면서 형성되는 조합물로서 인류의 진화를 보장하는 생존 기제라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 함께 일하고 있다는 것이다.
이처럼 여러 분야의 연구들이 우리에게 제공한 통찰력은 우리의 존경과 감사를 받을 가치가 있다. 그러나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우리의 신비스러운 몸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연구하고 이해하는 것은 매우 어렵지만 우리가 위험에 처했을 때 우리의 몸은 정확하고 명료하게 작동하여 스스로를 보호한다는 것이다. 마찬가지로 트라우마 경험으로부터 회복하는 과정 또한 과학적으로 따지고 설명하기에는 복잡하지만 인간의 몸은 정교하고 정확한 절차를 따른다는 것이다. 이렇듯 과학계의 다양한 연구 결과가 공유됨에 따라 학자들은 새로운 도구와 연구 방법들을 개발하여 우리의 몸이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해 더 깊은 통찰을 제공하고 있다. 그 사이에도 우리의 몸은 스스로 그 나름대로의 완벽한 방법에 따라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연구 방법이나 방법론에 개의치 않고 계속해서 작동하고 있다. 우리의 몸은 지난 몇십만 년 동안 해왔던 것처럼 그 나름대로의 치유법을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이다. 모든 길이 로마로 통했던 것처럼 우리는 모든 감정의 길은 결국 몸과 마음이 연속체라는 사실로 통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 몸과 마음이 연속체라는 것은 몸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마음에도 영향을 미치고 마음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곧 몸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단순한 깨달음이다. 이것은 곧 신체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그 사람의 생각을 바꾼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이다. 마찬가지로 그 사람의 마음에 상응하는 영향을 미치지 않고 신체에 변화를 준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것이다. 이 몸과 마음의 연속성이 트라우마 회복 과정을 다룰 때 매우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점이다. 바로 이 몸과 마음의 연속성이 우리 인간을 진화 과정에서 보호해온 자연적인 기제이며 이 기제가 우리를 건강하게 회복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다. 트라우마 회복을 논의할 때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고 염두에 두어야 할 점은 신체의 모든 시스템은 하나의 목표를 향하여 함께 일하고 있다는 것이다. 트라우마를 겪을 때는 우리를 보호하고 트라우마 후에는 그것을 해소하고 우리를 회복시키는 역할을 한다.
몸과 마음의 복합적인 관계를 살펴보다 보면 우리는 결국에는 이 단순한 사실이 트라우마 회복 과정을 이끌어준다는 것을 알게 된다. 이 책에서 설명하고 있는 트라우마 해소 운동의 유일한 목적은 각 개인들이 스스로 트라우마 회복을 주관할 수 있게 하는 것이다. 나에게 치료를 받고 있던 고객 가운데 한 사람이 절망적인 심정에서 저의 힐링 과정에 있어서 일주일 중 2시간은 박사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나머지 166시간 동안은 저 혼자서 치유해야 해요. 제발 박사님이 없이 저 혼자 있을 때 제가 제 자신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라고 말했던 적이 있다. 이 트라우마 해소 운동은 사람들이 상담 전문가에게 도움받는 것을 대체하려는 의도로 만든 것은 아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성폭력 피해자들의 회복을 위한 모임, 피학 여성들의 모임, 이외에 여러 자아회복 지원단체들, 가족들, 경찰관과 소방관, 군인이나 응급구조사, 기타 트라우마를 유발하는 생활 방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이러한 일을 직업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로 구성된 자조단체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된 방법론이다. 이 책에서 설명하고 있는 운동은 독자들이 앞으로 남은 인생 내내 몸과 마음을 활기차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 인생에 어떤 역경이 다가오더라도 위기를 극복하고 트라우마 경험으로부터 회복할 수 있는 언제든지 사용 가능한 방법을 제공할 것이다. 이 책을 통해 무엇인가 성취한다면 나는 이 책이 사람들로 하여금 트라우마와 트라우마의 회복 과정에 대한 생각을 바꾸게 할 것이라는 바람이 있다. 나는 개개인들의 트라우마 회복 과정을 될 수 있는 한 최대로 실용적이고 안전한 범위 내에서 전문적 치료 영역을 벗어나서 각 가정 내로 들여오도록 돕고 싶다. 이러한 목적으로 이 책에 트라우마와 트라우마 회복 과정에 관한 생물학적, 심리학적, 신경학적 과정이 쉽게 이해될 수 있도록 설명하였다. 이 책에 소개된 내용과 방법론은 아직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 하지만 지난 15년간 나는 이 운동을 개발하고 이 방법을 안전하게 사용해왔다. 나는 다양한 문화와 종교를 가진 수만 명에게 이 방법을 가르쳤다. 많은 경우에 이 방법은 안전하고 각 개인의 역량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으며 무엇보다도 트라우마나 그로 인해 발생하는 여러 가지 심신장애를 경험하고 있거나 이러한 장애로부터 회복 중인 사람들에게 좋은 효과가 있다는 것을 입증해 보였다.
나는 최근에 애리조나주의 피닉스시 공항에서 아프리카로 가는 비행기를 타기 전에 시간이 조금 남아서 공항 내에 있는 작은 항공우주박물관에 들렀다. 거기에서 나는 한 우주비행사가 했던 말을 옮겨놓은 글을 읽고 큰 감동을 받았다. 그 우주비행사가 한 말을 의역하자면 다음과 같다. 우주에서의 첫날, 우리는 모두 자기 나라를 가리키고 있었어요. 둘째 날은 모두 다 자기 나라가 속한 대륙을 가리키고 있었죠. 우주에서의 셋째 날엔 우리 모두는 우리가 속한 행성을 가리키고 있었어요. 만약 우리 모두가 멀리서 우리의 행성을 바라보면서 모든 인간이 생존하고 계속 발전해 나아가기 위해서는 서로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는 동일체라는 것을 느끼는 경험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